여러분 주변에 있는 친구들의 연애 조언은 대부분은요, 다른 게 아니고 틀립니다. 이건 아주 냉정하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세상 쉬운 연애 세쉬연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그 안에 정답이 나와 있어요. 휘둘리지 않는, 말 그대로 휘둘리지 않는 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그러면 휘둘리지 않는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소나무 같은 그런 강한 신념과 목표를 가진 그런 것과는 조금 다른 겁니다. 남자들이 은근히 제일 싫어하는 부분이 뭘까요? 바로 내 여자친구가 주변 친구들의 의견을 듣고 와서 나를 테스트하는 거예요. 또는 어디 인터넷에서 본 걸 가지고 와서 나를 시험하는 것과 같은 것들. 분명 여러분 의도는 알아요. 그 목적 자체가 단순히 그냥 재미를 위한 거기도 하고, 오히려 우리 관계를 더 제대로 알아가고 싶은데 뭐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느냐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런데 바로 그런 부분들이 관계를 흔들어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난다는 건요, 둘 간의 세계관을 같이 공유하고요, 앞으로 그것들을 더 키워나간다는 것을 의미를 해요. 즉 서로에게 집중하기에도 정말 바쁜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처음엔 그렇지 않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외부 시선들, 외부의 평가들이 개입되기 시작해요. 돈, 직업, 장래성, 내 주변 친구들의 평가 등등등. 당연히 우리는 이런 사회적인 것을 안 보는 건 말이 안 돼요. 매우 중요한 요소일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발전성이 전혀 없는 사람을 만나는 건 본인을 위해서라도 그냥 손해입니다. 다만 그 판단 기준이 누구한테 있느냐, 이것이 정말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절대 휘둘리지 않는 여자들, 오히려 남자들이 매달리는 여자의 특징과 매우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죠. 남자가 인생의 최우선이 되어서는 안 된다. 자기 삶을 더 충실하고 열심히 살아라. 운동도 하고 책도 읽고 취미생활도 찾아라. 이거 이론적으로는 당연히 맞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도 이거 몰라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요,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내용이에요. 결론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기의 주관으로 세상과 남자를 판단을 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건요, 주관이에요. 이 추상적인 부분을 제가 예시까지 들어서 매우 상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내 옆에 있는 남자가 예를 들면 사업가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도전적인 것을 좋아하고 뭔가 항상 배울 게 있어서 대단히 처음에 끌렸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게 맞나 싶어요. 그래서 내가 친구들한테 물어봅니다. 친구들은 아마 무조건 같은 반응으로 이야기를 할 겁니다. 남자는 아무리 바빠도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면 어떻게든 시간을 내는 게 남자야. 이건 너가 섭섭할 일이야. 그리고 이제 여자는요, 이 부분을 남자한테 이야기를 해요. 이 케이스는요, 너무너무 흔한 케이스예요. 우선 명확하게 말씀드릴 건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친구들의 연애 조언은 대부분은요, 다른 게 아니고 틀립니다. 이건 아주 냉정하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 친구들은요, 오로지 나에게 유리하게 이야기해 줄 수밖에 없어요. 왜? 친구니까. 즉 남자와 여자가 서로 간의 관계가 어떻게 이루어졌고 둘 간의 디테일한 그 부분들은 생략하고 오로지 내가 말한 사건만 듣고 판단하기 때문에 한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 헤어진 뒤에 재상담을 위해서 저희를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정말 많은 분들이요, 친구의 의견을 듣고 진행을 했는데 잘 안 됐어요 라고 말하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아요. 사실 3자의 입장에서 보면 명확합니다. 전혀 상황과 맞지 않은 엉뚱한 말을 했거나 엉뚱한 서운함을 표현해서 그 관계가 엉망이 돼버린 거거든요. 이 케이스를 통해서 우리는 명확히 알 수가 있어요. 둘 간의 문제는요, 남의 문제가 아니라 둘의 문제입니다. 이걸 조금 더 확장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본인 스스로가 어떤 사람과 연애를 할 때 또는 어떤 사람이 끌렸을 때 그 부분에서 명확한 확신이나 주관이 없다면 남의 말에 의해서 관계 자체가 정말 생각지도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질문 하나 더. 연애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관계, 유머 코드. 마지막 질문이에요. 갈등이 왔을 때 본인은 어떻게 해결하는 편이신가요? 제가 지금 질문 드린 부분에서 그냥 한 단어, 두 단어거나 아니면 얼버무리기식 답이거나 스스로 답을 정확히 내릴 수 없으면 여러분은 기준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남자를 볼 때, 아, 이 남자가 주관도 없어, 팔랑귀야, 우유부단해, 기준도 없어, 맨날 이랬다 저랬다 해. 그럼 어떠세요, 여러분? 그 사람이 좋고 싫고보다 그냥 관계 자체가 너무 불안할 거예요. 어떻게 튈지 모르니까. 남자도 여자를 볼 때 똑같이 느낍니다. 자기의 기준이 없이 제3자의 의견을 진리인 양 이야기하는 것, 어디 커뮤니티 글 보고 나를 테스트하는 것, 남자의 감정을 테스트하는 것, 매번 확인받고 싶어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처음에는요 사랑이라는 이유로 웃어넘길 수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관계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면 당연히 시간이 지날수록 남자는 여자에 대한 가치를 잃어버려요. 좋아하는 감정도 식어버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제에 대한 답은 매우 매우 명확해요. 본인 스스로 연애관에 대해서 주관을 가지세요. 본인이 지금 만약 솔로라면 오히려 더할 나위 없는 기회입니다. 자, 펜 들고 여러분 한번 적어보세요. 내 이상형을 내적, 외적으로 한번 상세하게 적어보시는 거예요. 무엇에 끌리는지도 한번 적어보세요. 연애 과정에서 상대한테 원하는 것, 바라는 것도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만약에 다툼이 있을 경우 본인은 어떻게 할 건가요? 이런 것들을 한번 구체적으로 적어보는 겁니다. 제가 장담하는데요, 이 적어보는 작업만으로도 본인 스스로의 주관, 가치관이 올바르게 설 거예요. 이런 작업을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쓸데없는 기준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남의 의견에 영향도 덜 받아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 좋고 싫은 건요, 여러분의 생각과 가치관에 따라서 좋고 싫은 거지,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아, 이 부분은 나쁜 부분이야 라고 말해서 싫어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들을 명심해 주시고요, 지켜나가 주신다면 남자는 여러분을 만날수록 더 신뢰감이 깊어지고 여러분 편에 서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진심으로 이런 주관을 가진 여자는 정말로 매우 매우 유니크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린 부분들을 본인 삶에 꼭 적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엄청나게 큰 메리트가 있을 겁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세쉬연에서는 오로지 여성분들을 위해서 재회를 하는 방법, 남자를 유혹하는 방법에 대한 PDF, 컨설팅, 그리고 장기 코칭 과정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